농약 살포 시 안전장비를 꼭 착용해야 할까요? 1. 흡입 중독. 농약은 공기 중에 떠다녀요. 마스크 안 쓰고 살포하면 그대로 폐로 들어갑니다. 두통, 구토, 어지럼증, 심하면 실신까지. 2. 피부와 눈 손상, 장갑, 고글 없이 하면 농약이 피부에 닿고 눈에 튑니다. 염증, 화상, 시력 손상까지 갈 수 있습니다. 3. 장기 손상 그리고 암 유발. 계속 노출되면 간, 신장, 신경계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. 발암물질도 있어서 나중에 큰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. 4. 가족에게도 위험. 농약 묻은 옷으로 집에 가면 아이들이나 가족이 2차 노출되어서 위험합니다. 여러분, 아무리 귀찮고 불편해도 안전을 위해 농약 살포할 땐 꼭 마스크, 고글, 장갑, 보호복 착용하세요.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나중엔 돌이킬 수 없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